예, 안녕하세요. 케이바이오솔루션의 강경윤 인사드립니다. 케이바이오솔루션에서는 medical device의 이제 FDA 510(k) 승인과 그리고 EU MDR submission을 진행을 해오고 있고요. 또한 케이바이오솔루션에서 다기관 임상시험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케이바이오솔루션에서 이제 조선대병원, 경북대병원, 원광대병원에서 이제 골 이식재 임상시험에 대해서 다기관 임상시험을 수행을 하고요. 이제 임플란트 식립에 대한 임상 시험입니다. 이제 치과에 가서 임플란트를 이제 시술 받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clears throat> 생각보다 임플란트 시술이 이제 여러 그 복잡한 시술, 수술 과정입니다. 그래서 임플란트가 이제 필요한 이유는 이제 골 이식, 그 치주 골의 결손이 생겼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임플란트를 하게 되는데요. 케이바이오솔루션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다기관 임상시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임플란트 이제 시술을 진행을 하게 되면은 이게 이제 치주 골 이식재를 이제 사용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러한 임플란트 시술을 할 때는 이제 발치 보존술이라고 합니다. Socket preservation이라고 하지요. 그래서 그 발치 보존술에서는 이제 결국 그 이제 집을 지을 때 집의 터전, <clears throat> 파운데이션이 잘 되어 있어야 되듯이 임플란트를 보통 이제 치아를 이제 발치하고 나서 그 임플란트를 식립을 하게 되는데요. 그거를 이제 임플란트 식립을 이제 보통 180일 시점 이렇게 자주 하곤 합니다. 그랬을 때 이제 그 임플란트 식립을 했을 때 제대로 이제 임플란트 식립을 했을 때 임플란트가 제대로 180일 시점에 제대로 그 형성되기 위해서 이제 골 이식을 진행을 하는 거죠. 그래서 골 이식재를 bone graft 제품을 통해서 골 이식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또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보시는 그 케이바이오솔루션에서 진행하는 임상시험에서 이제 그렇게 다기관 임상 결과를 통해서 이제 체득된 그 임상 데이터로 이제 유럽의 그 MDR 승인을 진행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제 잠시 점심시간을 이제 통해서 그 네이처셀과 그 향후 이제 진행 그리고 바이오 업계 기업들의 소식들을 같이 이제 한번 그 나눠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예, 또 지금 송나무님, 예, 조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지금 이제 알려드렸던 것처럼 그 케이바이오 솔루션에서 이제 강경윤 TV와 그리고 감신대학교 이제 학이모, 예, 공동 개최로 강경윤 TV와 감신대학교 학이모 공동 개최로 29일 다음 주 월요일에 서울역에서 이제 그 쪽방촌 노숙자 분들을 위한 이제 행사를 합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행사에 오시는 분들은 이제 29일 월요일 오후 1시 반에 이제 서울역으로 오시면 되겠고요. 그때 이제 제가 그 비전코리아 계좌로 후원해 주시면 그 이제 노숙자분들에게 초코파이와 핫팩 그리고 이제 추우니까 귀도리를 구매해서 노숙자분들에게 전달해 드릴 계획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관심 가져주시고 12월 29일 월요일 오후 1시 반에 서울역에서 그렇게 이제 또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오셔서 또 그 노숙자분들 돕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네이처셀과 관련해서는 이제 네이처셀에서 이제 어제 나온 뉴스에서는 바스코스템, 이제 바스코스템에 대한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스코스템은 지금 이제 아시다시피 이 바스코스템을 통해서 2026년 네이처셀에서 이제 상반기에 IND를 이제 제출한다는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제 2026년 상반기에 IND를 제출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말초 동맥 질환, 이제 CLI라고 하는 말초 동맥 질환의 이제 말기 단계 환자들에게 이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극심한 통증과 조직괴사, 이제 감염을 유발하는 이런 이제 질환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 질환 환자들을 이제 치료하기 위해서 바스코스템에서 이제 동물 시험을 진행을 했는데, 이 동물 시험의 결과에서 이제 그 절단율이 감소하는 효과를 이제 확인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네이처셀에서 RMAT 지정을 이제 2026년 상반기에 받고 하반기에 IND 임상 계획서를 제출하겠다, 이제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게 밝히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네이처셀에서 이제 어제 나왔던 중요한 뉴스는 지금 이제 네이처셀의 이제 중요한 이제 부동산이 지금 이제 볼티모어에 그 지금 이제 US 달러로 10 million dollars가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원화로는 140억 원의 그 부동산을 이제 취득했다라는 그런 이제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네이처셀에서는 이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가속 승인을 통해서 2026년에 2월에 이제 가속 승인을 Type C 미팅을 신청을 해야 되는 거죠. Type C 미팅을 예, 또 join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최행심님, 아, 예, 인사 감사합니다. 점심시간을 <clears throat> 맞이해서 방송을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좀 요즘 최근에 이제 그 정의원 교수의 그 저속노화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의원 교수가 이제 저속노화를 주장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지금 이제 여러 문제들이 발생을 한 거죠. 그래서 저속노화를 그래서 네이처셀 우리 주주분들도 가속 승인이 안 나오면 네이처셀 주주분들이 이제 어려움을 겪다가 저속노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제 2026년 2월 Type C 미팅을 이제 가속 승인을 위해서 이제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속 승인 2026년 2월에 가속 승인 제출할 때 반드시 이제 지금 <clears throat> 미팅을 위한 준비만 할 것이 아니라 가속 승인 심사 제출에 필요한 full package를 다 준비해서 이제 제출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지 이제 FDA하고 Type C 미팅에서 <clears throat> 이제 완전한 그 심사 패키지를 FDA 다 제출하면 FDA가 그걸 다 리뷰를 해줘요. 예, 그 미팅만 할 것이 아니라. 그래서 그러면 이제 FDA에서 가속 승인에 필요한 모든 자료들을 제출받고 이러한 부분, 이제 제일 중요한 게 surrogate endpoint 확정하는 일인데 <clears throat> 지금 그거는 네이처셀의 데이터에서 확보가 되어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제 네이처셀에서는 그 5년차 데이터가 제공됐잖아요. 5년차 데이터가 이제 매우 중요한 데이터이고 그게 이제 5년차 데이터가 지금 이제 그 인공관절 수술 수를 지금 조인트 스템 125명의 시험군 환자에서 5년, 자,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인공관절 수술을 있어서 지금 이게 중증 슬관절염 환자들이에요. 그래서 KL grade 3과 4 중증입니다. severe한 환자들인데 이러한 환자들이 그 중증 슬관절염 그 정형외과에서 진단 확진을 받고 5년 이내에 인공관절 수술을 필요로 하는 확률이 몇 퍼센트 정도가 될까요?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런데 조인트 스템의 경우에는 이제 5.77%만 인공관절 수술을 필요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임상 논문을 보시게 되면은 20%까지 통계적으로 KL grade 3 또는 4 환자들이 인공관절 수술을 필요로 해요. 그럼 125명의 20%면은 한 25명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25명이 인공관절을 받아야 할 것들을 이제 지금 6명으로 줄인 거예요. 19명을 이제 줄인 거죠. 그러면은 이게 상당히 큰 unmet clinical needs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그 surrogate endpoint를 FDA하고 가속 승인을 위해서 확정을 시키기 위해서 이제 그 연골재생 데이터를 surrogate endpoint 주요 데이터로 잡고 그것에 대한 이제 결과로 intermediate 데이터로 5년차 follow-up 그 인공관절 수술을 줄어드는 거, 그거를 이제 연결시키면은 이제 그렇게 해서 surrogate endpoint를 풀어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HLB와 관련해서는 지금 HLB에서는 이제 그 지난번에 이제 알려드린 것처럼 지금 이제 2,069억 원, 그러니까 145 million dollars의 이제 자본 투자, 외국 자본 투자 유치를 성공을 했었죠. 그래서 2,069억 원의 그 자본 투자 유치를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HLB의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병용요법이죠. 그래서 사실 임상 3상 결과가 상당히 좋았죠. 지금 조인트 스템의 3상 결과도 상당히 좋고 조인트 스템의 5년차 follow-up 결과는 더 좋죠. 그리고 사실 이제 간암 신약으로서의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병용요법은 특별히 그 progression free survival PFS에서 상당히 좋은 결과를 나타냈어요. 네, 그래서 사실 이 그 HLB가 지금도 시총이 6조 원대인데 HLB가 아주 가파르게 시총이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3상 결과가 아주 좋았다는 점이었죠. 특별히 그 PFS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예, 강은숙님 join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았고, 그런데 지금 이제 HLB는 어떤 상황이죠? 식약처가 아니라 이제 FDA로부터, 미 FDA로부터 CRL을 두 번 발부받은 상태예요. 두 번 발부받은 상태죠. 그러면 네이처셀은 어떤 상태입니까? 식약처로부터 반려를 몇 번 받았어요? 한 번 받았나요? 두 번 받았나요? 세 번 받았습니다. 아, 참 대단하죠? 네. 세 번씩 반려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한민국 줄기세포 치료제 심사는 죽었다 책을 또 이제 발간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런 상태인데 HLB의 경우에는 이제 세 번째 이제 삼수 도전을 이제 2026년에 해야 되는데 사실 2000 지금 24년 5월 달 첫 번째 HLB CRL 발부가 있었죠. 그리고 두 번째는 언제는 2025년 3월에 HLB 두 번째 CRL 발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HLB에서 사실 첫 번째 CRL 발부받고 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제 그 항서제약의 CMC에 대해서 그 FDA의 CRL이 나왔었고, 그때 이제 비모 inspection, 이제 뭐 우크라이나 이런 이제 임상 모니터링 그 이제 FDA travel을 arrange하는 게 어려웠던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HLB에서 있었죠. 근데 그런 것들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CMC로서 항서제약의 이제 멸균 무균 공정에 대해서 FDA가 이제 문제를 제시했던 거죠. 제가 알기로는 그 HLB의 그 항서제약의 그 공장이 이게 이제 그 사실 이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병용요법인데, 이게 네이처셀에서도 이거 CMC를 잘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지금 HLB는 지금 그 이 리보세라닙에 대해서는 문제가 제기되지 않았어요. 리보세라닙은 그 경구용 약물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고형 약물이고 더 안정적이죠. 근데 이제 그 캄렐리주맙이 이제 주사 제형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이제 네이처셀의 경우에도 조인트 스템이 결국은 자가지방 유래로서 지방을 채취해서 거기서 배양을 시켜서, 그래서 그 이제 결국은 이제 정맥 주사라든지 이렇게 주사 제형을 받는 것이고, 이제 슬관절염에서는 이제 조인트 스템 injection 관절강내 주사를 하게 되죠. 그리고 주사 제형이기 때문에 이제 특별히 HLB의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이 주사 제형인데 FDA로부터 CMC 문제를 계속 지적받고 있는 것을 상기해서 네이처셀도 CMC에 대해서 너무 자신하지 말고 가속 승인을 심사 제출할 때 특별히 CMC에 대해서 더 완성되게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지금 그 HLB의 경우에는 이제 그렇게 CRL을 두 번을 이제 발부를 받았고, 이제 세 번째 2026년에 도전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지금 2,069억 원의 이제 외국 자본의 투자 유치를 받았다라는 그런 내용이었죠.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에 대해서 또 이제 한번 보시면은, 이제 셀트리온은 지금 현재 이제 그 유럽에서 주요 국가에서 데노수맙 치료제를 출시를 이제 하고 있고요. 셀트리온도 이제 골 질환 치료제 스토보클로와 이제 오센벨트를 이제 지금 이제 데노수맙이라는 바이오시밀러인데, 셀트리온은 독일, 스페인, 프랑스 이제 국가에 이제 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제 셀트리온의 경우에는 유럽 의약품청 EMA로부터 이제 지금 스테큐마 auto-injector에 대한 긍정적인 의견을 좀 받은 상태이고요. 그래서 지금 이런 상태인데, 최근에는 이제 셀트리온에서 그 소액주주들이 임시 주총을 이제 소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이제 소액주주들이 그 셀트리온의 자사주 소각과 집중 투표제 도입, 지배구조 개선 요구를 제기를 이제 한 상태입니다.
지금 네이처셀에서도 지금 그 주주연대가 결성이 됐는데요. 네이처셀 주주연대 지금 이제 회장과 그 다음에 사무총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처셀 주주연대 분들도 지금 셀트리온의 지금 소액주주가 이제 셀트리온의 임시주총을 요구를 한 것처럼 주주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적절한 이제 요구들을 이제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셀트리온에서는 최근에 이제 임시주총을 요구해서 자사주 소각과 집중투표제 도입을 소액주주들이 소액주주 비상대책위원회가 이제 셀트리온에 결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셀트리온은 이제 특별히 이제 신약 개발의 확대 의지를 밝히고 있는데, 그 이제 JPM 모건 체이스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이제 2026년 이제 초에 있죠. 거기에서 셀트리온이 신약 개발 성과를 발표를 하겠다라고 합니다. 그런 상황이고, 지금 이제 네이처셀, HLB 다른 이제 이런 기업들도 지금 JPM 모건 체이스 컨퍼런스에 이제 참여를 할 필요가 있죠. 이제 그런 내용들을 알려드리고요. 그래서 셀트리온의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제 유럽의 주요 국가에서 골질환 치료제 지금 데노수맙 바이오시밀러를 주요국에 출시를 했고, 그게 이제 잘 시판이 이제 진행되고 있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그래서 네이처셀에서는 이제 앞으로 특별히 가속 승인이 이제 남아 있기 때문에 그 가속 승인을 잘 이제 완성된 심사 패키지를 준비해서 제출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잠시 이제 이사야서 말씀을 좀 같이 나눠 드릴 텐데요. 이사야서 이제 성경 말씀인데, 지금 이제 기원전 한 이게 700년부터 600년 경의 이제 시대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이 이때 당시에 이제 멸망을 했고, 그리고 이제 그 남유다가 이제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이때 이제 그 여러 왕들이 있었는데, 지금 이제 이때는 히스기야 왕이 이제 있었습니다. 그리고 히스기야 왕의 이제 아버지 아하즈 왕이 있었는데, 그 아하즈 왕의 때에 그 아시리아가 이제 북이스라엘을 공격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했고요. 이때 당시에 지금 시리아라고 하죠. 이때 당시에는 아람이라는 국가였는데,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연대해서 성경에 나오는 아수르, 이제 지금은 아시리아라고 세계사에서 일컫죠. 아시리아와 이제 공격을 했는데, 그때 아시리아의 티글랏 블레셋 2세의 막대한 공격으로 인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이런 정치 지도자들이 두려움이 있었겠죠. 그래서 이런 것 두려움 상황에서 이제 이사야 선지자를 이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6장 말씀인데요.
이제 웃시야 왕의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은 모셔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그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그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창호하여 가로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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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이같이 청하는 자의 소리로 인하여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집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은즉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그때에 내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렇게 이사야가 이제 대답했던 그런 내용입니다. 예, 또 김 부자님 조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이제 네이처셀과 그리고 HLB, 셀트리온에 대해서 지금 현재 뉴스들을 잠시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은혜 안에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